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주제는 Stim one 유전자 변이가 뇌졸중의 새로운 원인으로 밝혀진 내용을 다루는 Natural Genetic Variation in Stim one Creates Stroke in the Spontaneously Hypertensive Rat 이라는 연구입니다. 이 연구는 Stim one이라는 유전자의 자연 변이가 쥐에서 뇌혈관 질환의 위험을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조사했습니다. 특히 Stim one의 결함은 뇌졸중 발생에 기여하는 자가항체 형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에서는 Stim one의 변이가 자발적으로 고혈압을 가진 쥐에서 뇌졸중의 발병 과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또한 Stim one 유전자를 교체한 쥐는 소금 섭취에 반응하여 뇌혈관 질환의 감소를 보였으며 에스에이치알 에이 쓰리 쥐에서 뇌혈관 스트레스 단백질에 대한 자가항체가 검출되었습니다. 연구 방법에서 인간 단백질 칩은 자가항체 형성을 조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연구팀은 이만 개 이상의 full-length 인간 단백질들이 심겨진 칩을 사용하여 혈액 샘플 내에 아이지엠과 아이지지 자가항체, autoantibody 발현 양상을 프로파일링하였으며 특정 자가항체들이 뇌혈관 스트레스 단백질에 반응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 자가항체들이 유사유전자 계열에서 감소함을 발견했습니다. 이 연구는 뇌혈관 질환의 병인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뇌졸중 치료와 예방 전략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인간 단백질 칩을 이용한 연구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정보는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